이것도 이것도 얘네가 여기 옆에 이미 갈아놓, 갈아놓은 상태에서 되게 뭔가 깨끗해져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원래는 되게 지저분했거든. 하도 두껍게 얘를 금을 이렇게 해놔서 그러면서 이거 포샵해라 포샵해라 하면서 얇게 얘네가 계속 포샵 해놓는데 사진 찍은 거마다. 그러면서 내일 또 다시 이거 뭐 따모 탐야 따모. 원래는 엄청 새 거였던 도로였는데 얘네가 이렇게 해놓고 해놓고 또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릴까봐 발견될까봐 먼지를 싹 다 거두고 먼지를 싹 다 거두고 바닥을 아예 갈아놨는데 이 갈아놓은 먼지들이 다 돌멩이들이 어디 갔는지 알 수가 없고 알 수가 없는 상태이고 이거 쓸라 그리고 지금 나한테 협박하는데 老师이 새끼가. 아, 이거 쓸 거고 기다려 너네.